아빠의 드림카에서 차량을 구매하셔야 되는 이유, 첫 번째, 수원지역 사만 대가량 차량 모두 다 수수료 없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계약 전 외부 시운전 및 보험가입 서비스 해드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 제휴 카센터로 이동해서 차량 점검 및 하부 리프트 서비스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수수료 없는 중고차 아빠의 드림카의 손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수입 세단 차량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시세보다 이백만 원 저렴합니다. 진짜 이 차량 내년까지는 이 금액이 절대 안 나올 거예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바로 제 옆에 있는 닛산의 알티마 이 점 오 오 세대 페이스리프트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일단 이 차량요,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만나볼 수 있는 금액 칠백구십구만 원, 칠백구십구만 원에 시세보다 이백만 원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손 팀장이 준비한 이유는요, 내년까지 이 금액이 절대 나올 수가 없습니다. 말도 안 되는 금액이 나왔고요. 또 닛산 알티마 하면요, 연비도 십삼 킬로미터에 절대적으로 고장나지 않는 내구성까지 갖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스펙 설명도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릴 건데요. 이천십칠 년형 모델, 주행거리 칠만 구천 킬로미터입니다. 칠만 구천 킬로미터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 보상, 단순 교체 한 군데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지금부터 제 옆에 있는 닛산 알티마 차량의 외관 컨디션 하나씩 살펴봐 드릴게요. 일단 전면부 쪽 봤을 때 가장 인기 많은 칼라 화이트 바드입니다. 정말 이쁘고요. 일단은 라이트 봤을 때는 엘이디 주간 주행도 들어가 있고요. 당연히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앞 범퍼 쪽 옵션으로 봤을 때는 전방 감지 센서 옵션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어서 이제 측면부 쪽 보도록 할게요. 네, 휠도 투톤 휠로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기 때문에 올해가 아닌 내년까지 교환 없이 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교환된 부위가 없다 보니까 단차도 없고요, 도색 차이도 없고요, 정말 깔끔합니다. 측면부 쪽에 틴팅 컨디션도 아주 짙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후면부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도 깔끔해요. 지금 뭐 리드, 뭐 범퍼, 테일 램프 깨진 부분 도장 벗겨진 데 전혀 없고요. 지금 틴팅도 브이클로에서 아주 좋은 틴팅 들어가 있습니다. 후면부 쪽 옵션으로 봤을 때는요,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 옵션 들어가 있고요. 이제 이 차량 트렁크 공간 한번 보실 건데요. 안쪽에는 정말 널찍널찍한 트렁크 적재 공간성, 골프백 네 개는 충분하게 들어갈 법한 공간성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청결도 면에서도 아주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옵션, 공간성까지 만나보시죠. 네, 이렇게 실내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앉아봤을 때 정말 쾌적하고요. 주행거리가 많지 않기 때문에 손 댔던 흔적, 지금 사용감도 거의 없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엔진 소리도 굉장히 부드럽고요. 센터 fascia 쪽 봐주시면요, 외관에 보셨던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좌측과 우측에는 각종 미디어 버튼들 들어가 있고요. 그 아래쪽에는 dual full auto 공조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기어봉 뒤편에 보실 건데요. 운전석과 조수석에 모두 다 네, 열선 시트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바로 핸들 쪽 보도록 할게요. 핸들 오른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설정하는 버튼들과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 들어가 있고요. 좌측에는 볼륨 조절 버튼들, 트립창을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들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계기판 쪽 봤을 때요, 실주행거리 칠만 구천삼백 킬로미터 확인되고 있고요. 계기판에 경고등 뜬 거 하나 없습니다. 그리고 핸들 뒤편에 봤을 때는 이렇게 핸들 열선시 빠짐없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시트 아래쪽에 보시면요, 운전석과 조수석에 모두 다 전동 시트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칠백구십구만 원짜리 알티마 차량의 앞좌석 공간성까지 확인해 봤고요. 이제 이 차량 뒷좌석 넘어가서 공간성과 컨디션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지금 뒷좌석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앉아봤을 때 착좌감 끝내주고요. 공간적인 부분도 진짜 소나타급 이상입니다. 진짜 정말 넉넉한 공간성까지 보여드리고 있고요. 칠만 킬로미터대답게 정말 깨끗한 시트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알티마 차량의 전체적인 실내 공간성 확인해 봤고요. 이제 이 차량 앞으로 나가서 이 차량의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면서 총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네, 이렇게 엔진 소리 듣기 위해서 본네트까지 개방을 해봤습니다. 지금 바로 엔진 소리 한번 자세하게 들려드릴게요. 정말 부드럽고 정숙했는데요. 다시 한번 더 이 차량의 스펙 설명 간단히 설명 도와드리면요. 이천십칠 년형 모델, 주행거리 칠만 구천 킬로미터 실주행거리 맞습니다. 중고차 성능 점검 기록 보상, 단순 교체 한 군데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손 팀장 이 차량을 준비한 이유는요. 시세 대비 이백만 원 이상 저렴한 금액, 내년까지 이 금액에 절대 나오지 않을 겁니다. 두 번째로는 높은 연비 효율성, 가솔린 치고는 십삼 킬로미터라는 높은 연비 효율성 보여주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닛산 알티마 하면은 정말 어마무시한 내구성 까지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만나볼 수 있는 금액은요, 수수료 없이 칠백구십구만 원, 칠백구십구만 원의 말도 안 되는 금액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늘 보신 알티마 차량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시거나 관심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요, 주저하지 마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아빠의 드림카 대표 번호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가서 더 친절하게 한 분 한 분께 상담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아빠의 드림카에서는요, 이 차량 외에도 수원 전체 지역의 사만 대 이상 매물들 모두 다 수수료 받지 않고 있습니다. 다른 유튜버 업체, 다른 사이트에서 보셨던 차량들도요, 아빠의 드림카로 문의주시면요, 동일한 금액에 수수료 없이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도 알티마 차량 영상 끝까지 시청해서 감사드리고요. 동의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빠의 드림카의 손영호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